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아, 이 사연을 이제 다 얘기하려면 어, 뭔가 할 말이 많은데, 올해 이월이었어요. 이월에 이월, 이월 초, 이월 초. 그때 이제 제가 일주일만 좀 아무것도 안 하고 쉬겠다. 일주일이었나? 이주일만 안 하고, 유튜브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쉬겠다. 에스엔에스도 안 하고, 이렇게 선언을 하고 휴가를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한 일 주가 지났나? 갑자기 급한 일이라고 이제 이 분이 이제 메일을 주셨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웨이팅을 했대요. 팀노바에 웨이팅을 했고, 그런데 이제 아버지를 설득해야 한다. 어, <clears throat> 아버지가 반대하신다. 아버지 친구분이 그 대기업 이사인데 학원 다 별 볼 일 없고 그냥 그 취업 준비해서 대기업 가라, 그냥 가서 배우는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고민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하셔서 제가 그냥 보-, 어, 나랑 생각이 많이 다르시다. 어, 그 이사님은, 이사, 이사라고 한 아버지 친구분은 좀 다르시다. 그래서 어, 근데 판단은 이제 본인이 하는 거고 내가 아버지를 어떻게 설득할 수는 없다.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 하기 나름이다라고 하고 했는데, 근데 이제 제가 그때 당부했던 게 가능하면 좀 빨리 그 안 한다고 해달라. 왜냐면은 웨이팅하고 수업을 이미 신청을 한 뒤란 말이에요. 그래서 수업 자리가 한 자리 이분이 빨리 포기를 하면 그 빨리 빈 곳을 메꿀 수가 있잖아요. 다음 웨이팅 하신 분한테 기회를 준다든지. 근데 수업 시작 하루 전, 하루 전인가? 하루 전에 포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공석이 그냥 나버린 거지. 아예 수업 시작할 때부터 공석으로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이제 거기까지 이제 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사실 이렇게 어 그렇게 좋은 기억은 아니에요. 사실 공석도 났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주 동안 휴가를 <laughs> 가겠다 너무 지쳐가지고 이제 한 사 년 동안 너무 지쳐가지고 올해 시작 전에 좀 쉬겠다 하는데 이제 급한 일이라고 막 해가지고 결국엔 또 이제 일을 했죠, 그때. 근데 그런 일이라서 사실 좋은 기억은 아닙니다. 이제 그분이 이제 메일이 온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노프팀장님. 이 글은 최근에 팀노바 영상, 팀노바에서 자율주행차를 만들었다고 팀노바 최초 팀 프로젝트를 보고, 아, 아까 자율주행차 그거 보신 거구나. 팀 프로젝트. 보고 현타가 와서 자기 전에 작성했고, 다 적고 자고 일어나서 다듬어서 노프팀장님께 보내려 했다가 자야 하는데 뭔가 이메일을 적고 있네요. 본래 감수성이 많지 않고 메마르다고 자부하는 편인데 여러 생각이 드는군요. 라고 하시면서, 하, 제 나이는 어느덧 스물일곱, 올해 이월에 대학교 컴공과를 졸업한 후 취업이 안 되고 있습니다. 뭐 이유는 단순합니다. 스펙도 부족하고 그걸 메꿀 실력도 부족해서겠죠.
결론만 먼저 말하자면 팀노바 학원에 가고 싶습니다. 정말로 가고 싶습니다. 또한 시간 절약을 위해 미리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올해 이월 초에 오프라인 이월달 기초 수업에 들어갈 예정이었던 사람이었지만 아버지의 반대로 인해서 노프 팀장님의 귀중한 휴식 시간을 방해하고 유튜브 영상을 올리게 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때 그 일은 또 사과드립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거죠. 그래서 이월에 결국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환불받고 다시는 팀노바에 못 들어간다고 들었죠. 결국 이 시점에서 제가 팀노바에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기 때문에 팀노바랑은 상관이 없으며 노프 팀장님의 시간을 단축을 위해서 먼저 설명했습니다. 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랑 같은 상황이죠. 그래서 이유는 그저 저 푸념이라도 봐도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다 읽어봤어요. 읽어봤는데 어, 이렇게 빨간, 어, 빨간 포인트가 확실히 핵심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서 설명했듯 대학교 졸업하고 취준 중입니다. 요즘은 하반기 공채로 자소서를 매일 쓰면서 지원하고 있죠. 여기서 현재 저의 문제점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해본 것과 할 수 있는 분야가 크게 없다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이 그렇게 바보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무 전공자라고 그냥 뽑지도 않고 걔 중에서 좀 괜찮은 친구들을 뽑는 거예요. 그런데 돈을 더 많이 주기 때문에 일단은 더 많이 주기 때문에 더 괜찮은 친구들 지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괜찮은 친구라기보다는 이제 보통 학력이 좀 괜찮으면서 전공자인 친구들. 근데 그런 친구도 무난하고 괜찮게 해 또. 뽑아보면 그래요. 똑같은 사람이 있으면 그래도 학교 좋은 애들이 그래도 그 좀 잘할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근데 그건 이제 그 케바케지만 또 지방대 다니는데 졸라 잘하는 애들 있거든. 진짜예요. 아이티 업계는 미친놈들 많아. 근데 그런 건 이제 그렇게 많진 않고 그래도 평균적으로는 좀 인서울에 좀 그런, 그러니까 지방대 친구보다는 좀 인서울에 괜찮은 친구들이 조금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밸런스가 좀 좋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 그렇지만 그래도 그냥 잘한 사람이 형이다. 무조건 잘한, 제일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긴 해요. 아무튼 이제 준비가 안 된 전공자셔서 그때도 제가 얘기를 했던 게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 게 영상 있을 거예요, 유튜브에. 어, <coughs> 제 관점에서 저는 항상 음, 일단 개발자는 실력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개발자 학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쩔 수가 없고, 근데 아버지 그 친구라는 분은 대기업 이사시니까 옛날 포커스를 좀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죠. 왜냐면 그 시대에 <laughs> 대기업 들어가는 건 좀 다르거든요. 제, 저랑 이제 친한 형이 있는데 전문대를 나왔어요. 근데 그 형이 나왔는데 그 형이 이제 지금 나이가 좀 있으세요. 사십 대 후반인데 그 형이 전문대 졸업할 때는 그 학교 되게 안 좋은 학교예요. 졸업을 할 때는 신한은행에 그렇게 자기 동기들이 많이 갔대요. 되게 쉽게.
그러니까 그게 그때마다 이제 패러다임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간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가던 문화를 생각을 하고 현 시점에 단군일의 최대 스펙이라고 하는 이 그래도 취업이 안 된다는 이 시점을 재단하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친구분이라고 하는 것과 현실의 차이는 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그때도 개발자가 장기적으로 실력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학교는 성적 맞춰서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학교 들어갔지만 저학년 때는 언어를 배우면서 개발했지 고학년 때는 이론 위주로 배웠고 그것과 관련된 과제나 프로젝트 개발을 하는 정도였죠. 나름대로 소프트웨어 공학을 듣던 일부 기술 위주로 배웠을 뿐 웹, 앱 등 다양한 분야를 융합해서 개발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쵸? 이제 전공자들이 자기네들 막 되게 잘하는 줄 아는데 나도 전공자잖아. <laughs> 그리고 기계기관 팀장도 석사까지 나왔잖아요. 그리고 석사 출신도 여기 은근히 몇 명 왔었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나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석박사도 많았고 여러분들 생각보다 잘 나갔어요, 제가. 그래서 그런 친구, 아, 그런 친구들 아니고 그런 동료들 얘기 들어보고 내가, 내가 보고 들은 거는 그냥 이제 그 자신이 개발을 잘하는 게 중요한 거지. 그게 기본이에요, 개발은. 개발 잘하는 게, 개발자는. 근데 그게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이 친구처럼 조금 이렇게 고민되고 이제 힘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직이 좀 잘 안 됐나 봐요. 그때, 그때 이월이었으니까 지금 벌써 몇 개월 지났죠? 한 칠 개월 정도 지났는데, 어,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저도 좀 가슴은 아픕니다. 근데 그때도 이제 본인이 선택한 거니까 아버지의 말씀과 아버지 친구분의 말씀이 제가 한 말보다는 더, 어, 신뢰가 가셨으니 그걸 선택하신 거니까 뭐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어, 집중적으로 파고들지 않았기에 완전 간단한 것 좀 만들어 볼라 해도 여전히 검색해야 할 판이며 누군가의 지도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무언가 만들 능력이 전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전공자들이 많아요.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어, 내가 알 수밖에 없는 일들을 많이 해서 그래. 옛날에 내가 졸작 알바도 했었거든. 내가 스무 살 때 졸업시킨 그 사 학년생이 되게 많아요. <laughs> 그때 내가 졸작 하나당 삼십만 원 받고만 만들어줬었거든. 아니, 그렇다고. 근데 좋은 일은 아닌데, 십오 년 전에 이제 알바거리로 이렇게 쏠쏠하게 할 만한 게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아, 쟤네 학교 수준이 어떻구나 해가지고. 아무튼 그렇다고. 어, 그래서 아무튼, 음, 음, 그저 취직은 하고 싶으니 대학생 때 했던 거 부풀려서 자소서 쓰고 면접 때 입 터는 그런 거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면접에서 만약에 정말로 자세하게 파고들면 털릴까봐 걱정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대학생 때 배웠던 건 까먹는 것 같고 이래저래 걱정이 되면 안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맞아요. 이런, 이런 생각하고 오는 친구들이 진짜 많아. 내 면접을 하면. 그래서 이제 딱 두 가지 질문하면 애들이 벌벌벌벌 떨어. 졸작에서 본인이 기여한 게 몇 퍼센트예요? 어떤 부분 하셨어요? 그 코드 보여줄 수 있어요? 막 이런 거. <laughs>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뭐 이런 것만 해도 벌써 막 떨더라고, 저런 친구들은. 올해 초에 저희 아버지께서 저를 이유가 어디 기술이사인 아버지 친구에게 들은 내용으로 학원 출신은 코딩 잘해도 어쩌고저쩌고 대기업은 적당한 학벌이 뭐니 적절한 시기가 있니 뭐니 그런 내용을 저를 압박하셨죠. 그러니까 아버지 친구분을 아버지가 만나고 뭐 이렇게 하, 이 친구한테 얘기를 해줬었나 보다. 대기업 사실 뭐 좋아요. 누가 대기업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있는가 봐요. 이제 돈이 많이 많이 주잖아, 돈을. 대기업은 안정적이진 않아요. 어. 좋은 복지 속에서 높은 월급 받으면서 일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솔과 될 거란 자신이 없나요? 노프 팀장님 눈에 당연히 보이시겠지만 역시, 저 역시 제 가치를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뛰어난 개발자가 전혀 아니란 건 말이죠. 어, 그저 학교에서 주어진 범위의 기술, 그것도 실습 때 배운 기술을 응용하고 여기저기 기술을 짜깁기해서 어, 개발하는 게 다였던 것 같습니다. 뭐 처음 시작할 때는 그렇게 뭐 복사하고 짜깁기도 하고 하면서 이가 없으면 이 몸으로 처음은 그런 식으로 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 자체는 나쁘지 않았네요. 어, 참고로 제 성적은 삼 점 팔입니다. 아니, 괜찮은 학교에 삼 점 팔이면 사실 굉장히 괜찮은 거죠. 어, 삼 점 팔, 솔직히 내가 사 점 오 받는, 우리 학교 다닐 때도, 나 옛날 학교 다닐 때 사 점 오 받는 누나 봤는데 개발 못해요. 개발 잘 못해요. 그러니까 그냥 대학교 평점이랑 그 개발 실력이 좀 전무예요. 그러니까 나 학교 다닐 때도 개발 잘하는 친구들 보면 평점이 삼 점대야 다. <laughs> 사 점대는 없었어요. 개발만 하니까 딴 거 대충 하고. 요즘 제가 하반기 채용을 노리고 있다고 했는데 서류는 서류대로 될 거라는 확신이 없다 보니 선택과 집중도 없고 대기업, 중견기업, 금융권 등 무분별하게 쓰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더욱더 바쁘고 설령 통과해도 인적성이나 코테가 코딩 테스트죠. 될 거란 보장도 모르겠으며 면접은 더욱더 모르겠습니다. 이제 급해진 거지 이제. 다들 이래요. 다 이런 패턴이에요. 어, 되게 흔한 패턴입니다. 음.
서류는 대기업 기준으로 은근히 많이 붙여주더군요. 삼성, 현대, 엘지, 롯데 등등. 보통 요즘은요, 서류 많이 붙여주더라고. 서류는 많이 붙여주더라고, 신기하게. 어. 요즘 다 보는 추세예요. 요즘 개발자 쪽이 많이 부족해서, 어, 일단은 붙여주고 보자. 막 네이버 같은 데도 팀노바에 막 전문대 막 고졸 다 붙여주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 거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 고졸 친구가 한 명 붙었었어요. 그러니까 전문대 친구는 그 붙고, 서류 처음 붙고, 그 다음 걸 진행 안 하고 그 딴 회사 간 친구가 있고, 이번에 고졸 친구 한 명 이제 썼는데, 거기서 이제 전화 면접 한다고 이거 봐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봐라 그랬죠. 보고 괜찮으면 가도 되죠. 네이버, 네이버도 급한 것 같아요. 요새 보니까. 그리고 인턴을 시킨 다음에 인턴을 팔 주 시키고, 붙고 난 다음에 한 달 안에 인턴을 팔 주를 시킨 다음에 그 팔 주의 경과를 보고 정직원으로 채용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일반적인 것 같더라고요. 본인들이 그렇게 설명했어, 네이버에서. 음, 아무튼 그렇다고요. 음, 삼성 에스디에스는 코트에서 한 문제 풀고, 떠, 풀고 떨어지고, 어, 한화시스템 아이씨티는 코트 통과했지만 일 차 면접 보고 떨어지고, 한화시스템 시스템이란 곳에서 이 차 최종 임원 면접을 보고 떨어지면서 그러고 보니 상반기에 남는 게 없더라고요. 제가 누누이 얘기했죠. 대기업, 대기업 면접이 진짜 진 빠지고 시간 되게 부족하다고. 팀노바 애들 중소기업, 스타트업 이런데 중견기업까지 그냥, 그러니까 대기업도 사실은 그 일반적으로 삼성 이런 데는 안 쓰고 이제 뭐 네이버나 뭐 카카오 이런 데 써가지고 뭐 은근히 또 많이 많이 올라가더라고. 그 코딩 테스트 하나 준비 안 했는데 <laughs> 우린 그런 거 안 가르치거든. 그런데 그곳을 잘 안, 안 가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쓰는 것도 그렇게 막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이렇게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시간 낭비가 되게 많다고. 어, 그래서 그렇게 하느니 빨리 그냥 경력 쌓는 게 나아요. 예를 들면 만약에 우리 졸업생이 이런 일이 있었다면, 어, 만약에 이월에 만약에 졸업을 했어. 졸, 졸업을 해서 그럼 한 달 안에 보통 구직 끝나니까 한 달 안에 구직하고 지금 벌써 경력이 육 개월이 지난 거죠. 그러면은 경력 좀 더 쌓은 다음에 대기업으로 이직하면 훨씬 쉬워요. 어, 쉬운 걸 떠나서 일단 대기업 입장에서도 경력자니까 경력자 대우를 해줘요. 개발자는 대기업, 중소기업 그런 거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대기업에서 대기업으로만 가는 것도 아니고 대기업에서 스타트업으로 가는 경우도 되게 많고, 스타트업에서 잘하는 사람은 대기업에서도 바로 알아봐요. 여러분들 경력자의 세계를 누누이 얘기를 해줘도, 아, 처음에 무슨 양반이야, 양반. 출신 성분에 막 출신 성분이 딱 있는 것처럼 처음에 이제 출신 성분이 이상하면 안 되는 것처럼 처음부터 대기업을 가야 잘하는 줄 알아.
웃기고 있어 진짜. 잘 모르는, 모르는 사람들 하루 강아지들이 꼭 그런 얘기를 하지. 얼마든지 경력자들 왔다 갔다 합니다. 음, 잘하는 사람들은 다 그래요. 솔직히 개발자는 개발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취업을 준비하면서도 코테 준비를 코딩할 때를 제외하면 오히려 학부생 때보다 코딩을 훨씬 더 안 해서 개발 감각은 더 떨어지고 있네요. 코딩 테스트 자체가 문제풀이에요. 문제풀이 그, 그렇게 안 나와. 근데 이제 코딩 테스트를 좀 이렇게 넓게 해석을 하면 어떤 문제를 던져주고 그걸 어떻게 서술해 나가는지를 보는 그런 곳은 괜찮은데 이제 문제풀이로 딱 이렇게 딱딱딱 문제가 딱딱 있어. 그래서 여기 정답이 딱딱딱 있는 거야. 이런 문제가 졸라 위험해요. 구글에서 나오는 코딩 테스트는 정답이 없는 문제들을 많이 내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 대기업도 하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코딩 테스트 딱 문제 풀어서 푸는 거 보면은 와, 저렇게 해가지고 회사 들어가면은 코딩이나 제대로 할까 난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든다니까. 대부분의 코딩은 코어적인 것보다 플랫폼적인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시스템을 분석하는 능력도 중요하고 검토하는 능력도 중요하고 자료를 캐치하는 능력도 되게 중요한데 여러 가지들이 굉장히 코딩 테스트만 준비한 애들 보면 그냥 붙기 위한 시험을 보는 거죠. 근데 대기업 워낙에 지원자가 많으니까 저런 게 편하긴 하겠죠? 어, 하겠죠? 뭐 편의성적인 걸로 봤을 때 뭐 그렇게 나름대로 좋은 방법을 취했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게 진짜 괜찮은 개발자를 뽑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의 생각이라는 거죠. 실제로 코딩 테스트 문제 나오는 것 같은 현업에서의 프로세스가 거의 없었어요, 저는. 막 그렇게 뭔가 정답 있고 이런 문제가 없어. 대부분 복잡해. <laughs> 정답이 없어. 더 나은 것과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막 여러 가지 비교를 해가면서 뭐가 최선일까 매번 상황이 막 주어지는 게 정말 복잡한데? 아무튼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해서 미안하고요. 어, 어쨌든 취업을 준비하면서 코테 준비를 코딩, 아, 됐고 회의감이 듭니다. 어쨌든 반대로 얘기하면 대학생이 대기업 취직을 준비하려면 미리미리 영어 성적과 인적성을 준비하고 인턴 경험도 쌓고 자소서도 좀 써봤어야 했다는 얘기가 되는데 제가 너무 안일했다고 볼 수도 있죠. 아니, 꼭 그렇진 않아요. 그 이게 요새 추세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아직도 큰 곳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지금 네이버나 이제 이런 그 카카오나 이제 개발 서비스로 하는 회사들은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문대든 고졸이든 가리지 않고 일단 서류는 받아요. 요즘 그런 회사들이 많아졌어요. 옛날에는 인서울 아니면 그냥 잘랐거든? 근데 요즘은 그런 거 잘 안 보는 것 같아요. 얘네들 고졸이면 당연히 비전공자잖아요. 그 전문대 걔도 비전공자였어요. 그것보다 이제 그냥 자기네 기준 만, 맞으면 되겠다 이런 생각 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그렇게 된다니까. 내가, 내가 계속 그러잖아. 잘하는 애들은 무조건, <laughs> 무조건 잘 산다고.
마-, 아버지는 만약에 이번 하반기 취직에 실패하면 아버지 친구분이 다니시는 아이티 중소기업에 가서 돈 받으면서 삼 년 배우고 경력 채워서 이직하라고 했습니다. 아, 그 아까 아이, 아버지 친구분인 게 아이티 대기업이 아니고 아이티 중소기업 이사였구나. 아이고, 중소기업은 케바케가 졸라 많은데. 삼 년 배우고 경력 채워서 이직하라고 했습니다. 나름 첨단 직종이라는데, 음, 어, 물론 그것도 하나의 괜찮은 안이 될 수 있겠지요. 하지만 과연 저의 이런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 인정받을 수 있을까 회의감이 듭니다. 거의 인정받기 힘들죠. 약간 군대 생활처럼 해야 될 확률이 높죠. 까라면 까라고 <laughs> 이러면서 해야죠. 이게 웃을 일은 아닌데 뭐 그렇게라도 배울 수 있으면 뭐 나쁘진 않으니까. 아, 지금 너무 뭘 따져요. 지금 대기업이고 뭐고 지금 그게 중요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정말 기초부터 탄탄하게 다지고 싶습니다. 인정받으면서 회사 생활하고 싶습니다. 다들 그런 생각을 하죠. 어, 십 년, 이십 년 등 제 인생에 있어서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팀노바에 다녀서 확실하게 실력을 키우고 싶습니다. 음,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 넘어야 할 장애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버지와 팀노바입니다. 아버지는, 아버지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아버지가 그때 엄청 뭐 반대, 아, 아이티 대기업에서 이사로 있다가 지금 어디 기업 사장으로 있으시다던데, 아, 아, 이분은 또 다른 분이구나. 아버지가 인맥이 좋으시네요. 아버지가 대기업 출신이라고 그때 들었던 것 같은데. 뭘 들으셨는지 절대 반대라고 하셨고, 그게 사기니 뭐니 하면서 저를 몰아붙이셨습니다. 부모님들이 진짜 정말 사기라고 많이 <laughs> 하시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 그럴 수 없어. 근데 이제 부모님들 입장도 이해되는 게 대가, 대한민국이 사기 범죄율이 진짜 높아요. 전 세계적으로 인-, 인구 대비 사기 범죄율은 거의 일 위 수준이었어. 내 옛날에 범죄 통계 봤을 때. 그래서 부모님들 세대에서는 아, 저런 거는 그냥 기건 아니건 검증을 하건 안 하건 일단은 맹, 맹신하지 않는 게 일단은 손해 안 보는 길이다, 이런 게 되게 습관이 된 것 같아. 그래서 좀 그래요, 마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기 사건은 많죠. 어, 저는 그게 아니라고 여기 진짜라고 별짓을 다 했지만 아버지를 선두로 오죽하면 친구 아들에게 그렇게 반대하시겠니? 이번엔 너가 아버지 말을 따르거라 <laughs> 라고 이제 말을 하셨대요. 팀노바 수업 들으면서 대기업 지원을 안 하는 건 멍청한 짓이다 등등 온 가족의 반대로 결국 제 뜻을 접고 수업 듣기 전에 환불했던 것이죠. 네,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 그 판단은 최종적으로 이제 본인이 하신 거니까. 음. 정말 제 인생에서 어찌 보면 정말 처음으로 정말 제가 하고 싶어서 하겠다 했는데 일이 이렇게 좌절되다니 너무 슬펐고 지금 다시 생각해봐도 슬프네요. 칠 개월이 지나서 슬프신 거 아니에요? 그때 칠 개월 동안 이제 구직해보시니까 이제 굉장히 차가운 이제 회사들의 현실을 보시고 힘드신 거 아닐까.
아, 아무튼 위에서부터 계속 같은 얘기고 이게, 이게 핵심이네. 팀노바 두 번째 장애물은 팀노바입니다. 저도 잘 알고 있지만 팀노바 규정에는 한번 그만둔 사람은 어, 다시 돌아올 수 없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어찌됐건 그만둔 사람이고 이월달에 교육받을 누군가의 기회를 빼앗은 상황입니다. 팀노바에 너무 죄송합니다. 하, 어찌 보면 아버지도 걱정이지만 이 부분이 훨씬 더 걱정되네요. 제 의지와 상관없이 다시는 못 돌아가는 곳이 되어서 두렵습니다. 결론을 볼게요. 정말 단순한 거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순수하게 내 힘만으로 응용, 응용 프로그램, 웹, 앱, 각종 기술, 기술 등을 조합해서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모든 걸 다 접고 포기하고 꾸준히 자기 개발하면서 개발자로 인정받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팀노바에 꼭 들어가고 싶습니다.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결론부터가 아니구나. 결론 말씀드리면 사실은 기회를 드릴 수는 없어요. 이거는 저희 원칙이고 이렇게까지 길게 읽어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어떤 사연이 있으신가 이렇게 정성 들여서 이렇게 글을 써주셨는데 읽어보고 싶어서 이제 이렇게 한 거고, 저는 사실 다 읽었고 이제 이거를 소개하면서 비슷한 친구들이나 이렇게 메일 주신 분들의 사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이제 영상으로도 말하고도 싶었고 막 이렇게 해서 얘기하는 건데, 어, 사실 그때 하신 행동이 음, 사실 저희한테는 그렇게 좋아 보이는 행동은 아니었어요. 지금 일단은 스스로의 고통을 얘기하시는데 그 당시에 이제 제가 받은 고통과, 어, 저는 굉장히 그 당시에 그러기 상태였고, 어, 기관지염도 심하게 왔었고, 뭐 인생에 대한 어떤 많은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쌓인 스트레스가 제가 갑상선암에 걸리게 한 어떤 원인이 아니었을까 저는 싶을 정도로 이제 약간 마탱이가 갔었죠. 음, 알람이 울리네요. 이제 내가 가야 된다는 얘기지. 그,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휴식이 이제 방해되면서 제가 받은 스트레스, 뭐 이런 거랑, 어, 그걸 떠나서 그건 이제 개인적인 거니까 그런 거는 이제 넘어가고, 그런 걸 떠나서 일단 팀노바는 한번 하시면, 어, 이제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안 됩니다. 어, 안 됩니다. 일단 안 돼요. 그리고 일단 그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엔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다 라는 거. 근데 이렇게 될지 사실 몰랐던 건가요? 저는 충분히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아쉽지만, 아쉽지만, 어, 팀노바에서는 이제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어요. 하... 음, 이렇게까지, 어, 힘들어 하실 줄은 몰랐는데, 아무튼 뭐 힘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저도 참 고단해요. 음. 그리고 일단 더 충격적인 거는 그때 이제 왜 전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바로 전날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버지가 완고하고 그런 게 논쟁이 있으면 하루 전에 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분명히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게 좀 미리 좀 얘기해달라. 빨리 포기하실 거면 빨리 포기해달라. 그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야 이제 다른 친구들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하루 전에 하셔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서 사실 아직도 그 불쾌한 기억이 있거든요. 뭐 그런 것들 봤을 때 어, 너무 이제 본인의 입장만 생각하신 거 아닐까. 사실 근데 팀노바는 팀플레이도 많이 하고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하기 때문에 어, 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뭐 안타깝게 됐지만 여기까지 답변 드리고요. 준비, 제 생각은 지금 막 이력서 쓰고 막 이런 것보다 아까 뭐 아버지 친구 그곳에 한번 가보셔서 일을 배우려고라도 한번 해보세요. 개발이라는 게 꼭 뭐 대단한 게 있어야 뭐 배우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그냥 가진 수준에서 차곡차곡 쌓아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상은 이만큼 있는데 어, 거, 내가 지금 벽돌, 이, 이만큼의 어떤 벽이라도 벽돌 하나씩 쌓아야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가진 선에서 쌓으려고 해야 되는 거죠. 웹 앱을 만들고 싶으면 웹을 만들고 앱을 만들고 이러셔야지 코딩 테스트를 준비할 때가 아니에요. 취업을 위한 구직하는 사람은 개발 쪽에서 롱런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개발하는 곳에서 소개시켜 준다는 곳에서라도 하반기까지 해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아버지 플랜대로. 음, 아무튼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